안녕하십니까. 이디앤씨 PADS 사업부 박경희입니다. Board Outline과 Keepout 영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Board Outline 설명, Keepout 설명, 보드 아웃라인 그리기, Keepout 영역 그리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oard Outline은 drafting toolbar의 Board Outline and Cutout 아이콘을 통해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의 PCB 파일에 하나의 board outline만 작성 가능합니다. Board Outline and Cutout 아이콘을 통해 board outline을 그리고 아웃라인 안쪽을 cutout 할 수 있습니다. Board Outline은 All Layer로 인식됩니다. Board Outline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Select All로 하면 선택이 되지 않고 Select Board Outline으로 선택해야 선택이 가능합니다. Keepout은 부품, 배선, 비아 등을 일정 부분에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특정 부분에 Keepout 영역을 설정하여 아래와 같은 금지 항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배치 제한, 부품 높이에 대한 제한, 드릴 배치 제한, capa 제한, 비아와 점퍼 제한, test point 제한, 아코디언 패턴 제한 등에 대한 항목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과 같은 board outline과 Keepout 영역을 설정해 봅시다. Board Outline을 그리기 위해 drafting toolbar의 Board Outline and Cutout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여 Rectangle을 선택합니다. 좌표를 찾기 위해 엑스 이백에 와이 천구백 좌표에 첫 점을 잡아줍니다. 에스 삼천에 삼백을 입력하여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Board Outline을 수정하기 위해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하여 Select Board Outline을 선택합니다. 오른쪽 빗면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하여 Full Arc를 선택하고 커서를 삼천팔백에 천백으로 맞추어 아크를 생성합니다. 원으로 표시되는 것은 잔상으로 Redraw를 눌러 잔상을 없앨 수 있습니다. 왼쪽에 구십 도로 각진 부분에 사십오 도 각도로 깎아내기 위해 miter 값을 적용해 봅시다. Board Outline 전체를 선택하기 위해 Select 클릭하여 Board Outline 전체를 선택합니다. 마우스 우클릭하여 Add Miter를 선택하고 삼십오를 입력합니다. 선택된 영역 중 구십 도 각도로 이루어진 모든 곳에 miter 값이 적용됩니다.
Tools 옵션의 디자인 탭에서 miter 값을 사선으로 할지 arc로 할지 auto로 적용할 건지 변경 가능합니다. Arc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특정 부분으로 설정하기 위해 모서리를 잡고 miter 설정도 가능합니다. 모서리 선택 후 마우스 우클릭, Add Miter 값을 주면 모서리 부분에 arc로 처리됩니다. 보드 안쪽을 잘라내기 위해 다시 Drafting toolbar의 Board Outline and Cutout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Cutout 생성 여부를 묻는 메시지에 오케이를 클릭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Rectangle을 선택합니다. 마우스 커서를 엑스 이천사백에 와이 천칠백으로 이동하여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거나 키보드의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 첫 점을 잡고 엑스 이천오백에 와이 오백으로 이동하여 cutout을 완성합니다. 디자인 그리드를 오십으로 변경합니다. 현재 그리드는 밀입니다. Cutout의 수평 부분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하여 Full Arc를 선택합니다. 그리드가 오십으로 설정되어 있기에 마우스를 이동하여 끝부분에 백팔십 도의 아크를 생성합니다. 나머지 한 부분도 동일하게 설정해줍니다. Board Outline이 완성되었습니다. Keepout을 이용하여 금지 영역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rafting toolbar에서 Keepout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Rectangle을 선택합니다. 커서의 위치를 엑스 이천사백에 와이 천칠백에 위치시키고 클릭하고 엑스 육백에 와이 오백으로 이동하여 Keepout 영역을 완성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창이 열리며 금지할 항목에 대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Layer에서 Primary Component Side를 선택하여 top에만 금지 영역을 설정합니다. Placement Keepout을 금지 영역으로 선택하고 Component의 값을 백으로 입력하면 부품의 높이 속성이 백보다 큰 값을 가진 부품에 대해 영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